네, 부동산공법의 배문환입니다. 자, 우리 중개사 시험에서 이 부동산 공법 과목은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해 놓으셔야 됩니다. 특히 다른 과목에 비해서 훨씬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제작해 가지고 올리고 있으니까 열심히 보시면, 반복해서 보시면 우리 학원이나 인강 공부하신 분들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거고, 독학으로 공부하신 분들도 이 설명을 다 들어보시면 이해할 수 있게끔 강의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국토계획법의 아홉 번 주제가 도시군 계획설이죠. 자, 우리 도시군 계획설은 원래 처음에는 기반설이죠. 도로, 공원, 학교, 뭐 상하수 같은 것들. 자, 이런 것들이 도시관리계획 결정이 되어서 도시계획설의 이름이 바뀌는 거니까, 자, 기반설이 도시계획설로 넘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 중요한 주제는 우리 기반설을 설치할 때는 도시관리계획을 결정하여 도시계획설로 만들고 설치해야 되는데, 경미한 기반설은 도시관리계획 결정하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여기 시험 문제에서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동구의 설치관리, 광역시설의 설치관리 같은 것들을 위주로 보실 겁니다. 자, 먼저 우리 보시면, 자, 도시계획설의 의의. 자, 우리 도시계획설의 의의. 자, 도시계획설이란 기반시설, 여러 가지 기반시설 중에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이 됐다. 여기서 결정이 됐다는 말이 위치나 규모 이런 거, 종류 같은 것들을 행정청이 확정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 종류의 기반시설 중에서 행정청이 기반시설 설치하기 위해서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을 하면 이름이 도시계획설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 시험 문제에 여러 번 나왔던 건데, 자, 우리 기반시설은 예전에도 한번 봤던 거죠. 이 다섯, 일곱 종류가 있는 거죠. 교통설, 공간설, 유통공급설, 공공문화체육, 방재, 보건위생, 환경기초. 자, 그런데 우리 도로, 철도, 항만, 공항, 주차장 이런 것들은 교통설로 분류가 돼 있다. 여기 써 있는 것들이 다 기반설들인데, 자, 광장공원, 녹지, 유원지는 가족들하고 놀러가는 공간시설. 그 다음에 유통 업무라는 게 주로 시장 같은 겁니다. 시장이라든가 수도전기, 가스같이 가정으로 공급하는 유통 공급 시설들. 학교 공공청사, 문화시설, 공공필요성이 있는 체육시설 같은 것들은 공공문화체육시설이다. 자, 오, 육, 칠 번 제가 옛날에도 강조했었죠. 하천, 유수지, 저수지 같은 것들은 재해를 예방하는 방재시설인데, 시험 문제에서 하천은 환경기초시설이다 이렇게 바꾸면 틀립니다. 아니면 하수를 방재로 바꿔도 안 되는 거예요. 요거 하자로 시작하는 거 두 개를 잘 보셔야겠습니다. 그래서 하천, 유수지, 저수지, 방화나 방풍 이런 것들은 재해를 예방하는 바람 피해, 화재 피해, 물난리 같은 피해를 예방하는 방재. 자, 사람이 죽었을 때는 장사에서 가서 처리하죠. 장례식장, 화장장 같은 거. 자, 가축을 죽일 때는 도축장, 종합의료, 이게 많이 아프신 분들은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시거나 가축을 도축해서 죽는 거랑 관련된 거 세 개는 보건위생입니다. 죽었을 때는 위생적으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밖에 하수도, 폐기물 처리, 재활용설, 그다음에 폐차장 같은 것들은 환경 기초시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오, 육, 칠 번을 다른 거랑 바꾸는 것도 시험 문제에서 여러 번 나왔던 거니까 이거 다시 한번 복습했습니다. 앞에서 보신 건데.
그럼 어쨌든 우리가 지금 보시면 이 도시계획시설은 원래는 기반시설인데 여기 써있는 기반시설들이 설치되기 위해서 도시관리계획 결정이 되면 이름이 도시계획시설로 바뀌고 사업 진행을 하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하는 건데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낼 때는 이 도시계획시설의 설치 관리하는 파트, 도시계획시설을 설치 관리할 때는 어떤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는 거냐, 그다음에 공동구의 설치 관리, 광역시설의 설치 관리로 나눠서 보실 겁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우리 기반시설의 설치로 이렇게 시작하는데, 우리 좀 전에 봤던 앞에서 봤던 여러 종류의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는 기반시설을 지상, 지하, 공중 등 이런 데다 설치할 때는 시설의 종류, 위치, 규모 등을 미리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고 설치해야 된다. 이게 원칙입니다. 사십삼 조. 우리가 기반시설을 설치하고자 할 때는 어디다 설치할 건지, 규모를 어떻게 할 건지, 종류 어떻게 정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행정청이 도시관리계획을 입안 결정해서 이런 것들을 정하고 설치를 해야 되는 게 의무조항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게 경미한 기반시설은 예외. 자, 여기 도시관리계획 결정 없이도 설치가 가능한 법정된 경미한 기반시설이 있다. 어디에서? 도시지역 같은 데서. 도시지역 같은 데서는 도시관리계획 결정 없이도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사십삼 조를 안 지켜도 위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중요한 기반시설들은 이렇게 도시관리계획 결정하고 설치하는 건데, 예외로 가서 도시관리계획 결정 없이 설치가 가능한 예, 기반시설도 있다. 도시지역 같은 데서. 자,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자, 주차장, 차량 면허 검사시설, 열공급, 물건을 사고팔고 하는 시장, 공공청사 이런 것들은 경미한 기반시설, 문화시설, 체육시설, 연구시설, 사회복지시설, 청소년 수련시설 같은 것도, 이 청소년 수련시설도 경미한, 끝에가 시설자 붙은 것들이 쭉 나오죠. 문화시설, 체육시설, 연구, 사회복지시설, 청소년 수련시설, 장사시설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경미한 기반시설. 그 다음에 이 공원은 중요한 건데 공원 안에 들어가 있는 기반시설들은 세부 기반시설이기 때문에 경미한 겁니다. 작년도에 사 번이 시험 문제였었죠. 자, 우리 도시지역에서는 도심공항터미널, 여객자동차 터미널, 자, 건축물 부설광장입니다. 이게 일반 광장은 안 돼요. 이 건축물 부설광장만 경미한 거로 본다. 건축물 앞에 있는 소규모 광장. 자, 일반 광장들은 큰 광장이기 때문에 그거는 중요한 거로 봐야 되고, 이 건축물 부설광장만 도시지역 같은 데서는 이 경미한 거로 볼 수 있다. 자, 전기 공급 설비, 태양에너지 설비, 도축장 대지 오백 미만으로 이런 거, 뭐 방송대학, 재활용시설 같은 것들 있는데, 이 또 하나 조심할 게 뭐냐면 이 전기 공급 설비에서 발전소나 변전소는 이 경미한 노란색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중요한 거로 보셔야 돼요. 자, 발전소, 변전소는 중요한 기반시설로 봐야 된다. 그래서 요게 우리 예전에 시험 문제에서 이십육 회 때 나왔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삼십삼 회 때는 요 건축물 부설 광장을 일반 광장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중요한 거로 봐야 되는 거죠.
자, 노란색으로 써 있는 것들이 대표적으로 경미한 기반시설들입니다. 자, 주차장, 차량 면허 검사시설, 시장 공공청사, 문화시설, 체육시설, 연구시설, 사회복지, 청소년 수련시설 같은 거, 장사시설. 자, 여기 터미널 종류도 있죠. 건축물 부설광장, 전기 공급설비, 태양에너지 설비, 도축장, 대지 오백 미만 이런 애들은 경미한 기반시설은 여기 원칙대로 안 하고 예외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도시관리계획 결정 없이도 설치가 가능한 것. 요게 이제 한 문제짜리입니다. 이 경미한 기반시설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는 도시계획시설의 결정구조 설치 기준. 자, 우리 공법에서 어떤 기준자 붙은 것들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라는 지침으로 정하는 거죠. 행정규칙인 지침으로 정하는 건데 요거는 예외입니다. 자, 도시계획시설의 설치 기준은 기준자가 붙었는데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거예요. 이건 법령 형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법률, 대통령령, 국토교통부령 같은 법령 형식 중에서 이 대, 국토부령으로 정하는 거고, 다른 기준들, 국토계획법에서 뭐 도시관리계획의 수립기준, 광역도시계획 수립기준, 지구단위계획의 수립기준, 뭐 공동구 설치 기준 이런 것들은 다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요거 하나만 국토부령으로 정하는 겁니다. 자, 도시계획서를 설치했으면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자, 국가가 관리할 때는 대통령령으로 관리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지자체가 관리할 때는 이 조례로 관리에 관한 사항을 정한다. 도시계획서는 대통령령, 그 다음에 조례로 관리에 관한 사항을 정해서 관리를 한다. 자, 그 다음에 이 보상 문제. 자, 도시계획서를 공중이나 지하에다 설치할 때, 도시철도 같은 거. 자, 우리 도시계획서를 공중이나 지하에 설치할 때 높이나 깊이에 대한 기준과, 기준과 자, 소유권 행사에 제한을 받은 사람, 지하 공사하다 보면 지상에 있는 건물이 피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보상을 해야 되는데 이 보상 규정이 국토계획법이 있지 않고 따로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다른 법률로 이 보상 규정을 정한다. 이거를 국토계획법 내에서 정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보상 문제가 생기면 또는 높이나 깊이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도시계획서를 만들 때 자, 따로 법률로 정해서 처리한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이제 우리 공동구라는 주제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공동구는 이렇게 도로 아래다가 큰 관을, 이 동그란 공동구라는 관을 묻어서 쭉 연장을 해가지고 여기 뭐 전기, 통신, 뭐 수도, 뭐 열수송, 뭐 가스, 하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공동으로 수용하는 시설물로 이루고, 이 공동구 설치가 되면 위에 이제 도로 같은 것들을 이렇게 차단해서 뭐 공사하고 이런 일이 없으니까 이 교통도 좋아지고 미관이라든가 도시 구조 이런 것들이 보존되는데 개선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이런 목적으로 하고 공동 수용하는 건데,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뭐냐면 이 공동구 설치 파트하고 관리 파트를 나누셔야 돼요. 설치하고 관리 파트를. 자, 우리 공동구 설치할 때는 설치 의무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구 설치를 의무적으로 하는 자가 있다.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신규 개발지, 자, 신규 개발지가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여섯 개 요게 기출문제입니다. 자, 우리 공동구가 설치가 되는 의무지역이 어디냐면, 자, 도시개발구역 신도시, 정비구역은 재건축 재개발하는 구역, 자, 택지개발지구, 토지공사가 땅을 대규모로 개발하는 곳, 경제자유구역 같은데, 자, 도청 이전 신도시, 공공주택지구, 이렇게 두 개씩 짝을 줘서 이렇게 외우십시오. 자, 여기에 산업단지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국가산업단지, 일반산업단지 같은 산업단지는 안 되고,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이고, 택지개발지구, 경제자유구역이고, 도청 이전 신도시고, 공공주택지구가 개발 규모가 이백만을 초과하면 이렇게, 예, 그러면 해당 개발사업의 시행자가 이백만 넘게 사업하는 시행자는 주로 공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토지주택공사 같은 공기업이나 지방공사 같은 공기업이 시행자가 되어서 이 해당 지역에다가 공동구를 이 도로 아래 지하에다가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된다. 자, 시험 문제 이게 뭐였냐면 여기 산업단지는 들어가면 안 되죠. 산업단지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요거를 백오십만으로 바꾸시면 안 돼요. 이백만이 넘어가는 지역만 이런 신규 개발지로서 개발 규모가 이백만이 넘어가면 해당 개발 사업하는 시행자가 공동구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됩니다. 자, 다음 공동구가 설치가 되면 그런데가 의무적으로 수용하는 시설 여섯 개, 자, 임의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거 두 개. 자, 요것도 우리 외우셔야 돼요. 자, 공동구가 지금 지하에 설치가 되었어요. 그럼 그 아래다가 자, 전선, 통신선, 수도관, 중수도관, 열수송관과 쓰레기수송관은 공동구 안에 무조건 의무적으로 넣으셔야 되고, 자, 우리가 가스관하고 하수관은 공동구 협의의 심의를 거쳐서 문제가 없다, 안전에 문제가 없으면 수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가지는 수용할 수 있는 것, 요 나머지 여섯 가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자, 의무적으로 수용할 때는 심의 같은 건 따로 없습니다. 요 임의적으로 수용할 때는 가스관은 새면 위험하고 하수관은 이게 새면 물이 더러운 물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공동구협의의 심의를 거쳐서 이게 안전에 문제가 없거나 위생상 문제가 없으면 수용할 수 있는 것이고, 요 위에 있는 거는 의무적으로 수용을 해야 된다. 참고로 전선은 한전이 해주는 거고, 통신선은 케이티가 해주는 거고, 수도관, 중수관은 우리나라 공기업들이 있고, 열수공간하고 쓰레기수송관도 우리나라 공기업 등이 점용 예정자란 말씀입니다. 이거를 이제 설치해주는 그 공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공기업들이나 어떤 기업들을 우리가 점용 예정자라고 부릅니다. 전선은 한전, 통신선은 케이티, 수도관은 우리나라 공기업들, 뭐 상수사업본부 이런 공기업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런 공기업들이 점용 예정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말을 제가 하는 이유는 공동구 설치 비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공동구 설치 비용은 아까 점용 예정자가 누굽니까? 여기서 한전이나 케이티 같은 사람들. 자, 아까 개발사업 시행자는 이백만 넘게 사업하는 시행자가 되겠죠. 이게 이제 토지공사로 해석하시면 돼요. 토지주택공사가 이백만 넘게 사업할 때는 사업 시행자가 되고, 점용예정자는 한전이나 케이티하고 돈을 함께 부담한다. 이렇게 설치 비용은 사업 시행자가 단독 부담이 아니라 점용 예정자인 한전 케이티가 공동구 안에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자들과 함께 부담한다. 자, 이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업 시행자, 여기 사업 시행자, 토지주택공사 같은 사업 시행자가 자, 이게 공동구에 관한 실시계획 인가 후 지체 없이 공동구 점용 예정자인 한전이나 케이티한테 부담금 납부를 통지하게 돼 있습니다. 돈 내라고. 공동부담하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가 일정한 시점이 되면 실시계획 인가 떨어지고 나면 이렇게 돈을 내라고 통지하고 돼 있고, 통지. 그럼 점용예정자가 이 통지를 받으면 부담액의 삼분의 일 이상을 설치공사 들어가기 전에 먼저 착수해야 되고 나머지 금액은 나중에 낸다. 이렇게 되는 건데, 요 그림을 좀 보세요. 여기가 좀 어려운 해석이 들어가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공동구 설치하는 그 기간입니다. 공동구 공사 착수해서 설치가 완료되는 시점인데, 요 앞쪽에서 아까 설치 비용을 통지한대. 여기서 보시면, 자, 공동구는 설치 비용을 함께 부담하기 때문에 실시계획 같은 게 인가 나오면, 요 앞에서 실시계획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실시계획이 나오면 설치 비용을 내라고 통지합니다. 자, 여기 분홍색 통지를 누가 하는 거예요? 사업 시행자가 점용예정자인 한전이나 케이티한테 뭐 한전은 뭐 삼십억 뭐 이렇게, 뭐 케이티한테는 이십억 이렇게 돈을 내라고 통지한다고요. 그러면 통지를 받은 점용 예정자는 공동구 공사가 착수되기, 공동구 설치 공사가 착수되기 전에 삼분의 일을 먼저 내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요 나중에 내는 겁니다. 공사 끝난 다음에 이 점용공사 만료일 직전에 나머지 요거 금액의 삼분의 일을 내시는 거예요. 그 보면 시험 문제에서는 삼분의 일하고 삼분의 이가 바뀌면 안 됩니다. 이건 아직 시험 문제 안 나왔지만 점용예정자는 자, 지금 통지를 받았어요. 점용예정자가 비용을 납부하라고 통지를 받으면 설치공사, 공동구 공사 착수가 이 설치니까 네, 공동구 설치공사 착수 전에 삼분의 일 이상을 먼저 내고, 자, 공동구 설치가 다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설치가 끝나고 나면 아까 우리 저기 그 한전이나 케이티가 전선 통신선을 그 안에다 넣어야 되는데 그 점용공사라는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 점용공사는 기간 만료일 전까지 나머지 삼분의 이를 내시는 거예요. 삼분의 일을 공사 들어가기 전에 먼저 내고 공사 끝난 다음에 이제 한전이나 케이티가 점용공사를 하는데 점용공사 만료일 전까지만 삼분의 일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좀 어려운 조항인데 한번 좀 보시고, 핵심 포인트는 설치 비용은 사업 시행자가 단독 부담하는 게 아니라 한전 케이티 같은 점용예정자랑 같이 부담하고, 그래서 돈 내라고 통지하고, 통지하면 설치 들어가 공동구 공사 착수되기 전에 삼분의 이를 먼저 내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공동공사 끝나고 이 점용공사 기간 전까지만 납부하면 된다. 나머지 삼분의 이는 여기 써있죠. 나머지 금액은 점용공사 만료일 전까지만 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보시면 개별 통지, 이게 뭐냐면요. 아까랑 똑같은 건데요. 자, 개별 통지는 설치 비용 일부 내고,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을 또 이렇게 내게 돼 있죠. 근데 그 앞쪽에서 자, 여기 보시면 사업 시행자, 아까 토지주택공사는 공동구 설치공사가 다 끝나면 자, 공동구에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의 종류, 점용 예정 기간, 우리 한전한테 또 케이티한테 점용 예정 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사해라, 설치 위치 같은 것들을 개별 통지, 여기 개별 통지, 예, 여기 하나 추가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동구 설치가 끝나면 사업 시행자가 한전이나 케이티한테 설치 위치 같은 것들을 개별 통지하도록 돼 있으니까, 개별 통지를 옛날에 이십오 회 때 뭐라 했냐면 일간신문에 공고해서 알린다 이렇게 했었어요. 자, 지금 공동구 이거 저기 설치 위치를 일간신문에 발표하는 게 아니라 사업 시행자 이백만 넘게 사업하는 시행자는 공동구 설치 공사가 완료가 되면 그러면 돈 내는 건 돈 내는 건대로 하고, 자, 공동구에 수용될 시설의 종류, 점용 예정 기간, 이 한전이나 케이티한테 설치 위치 같은 것들을 개별적으로 통지하도록 되어 있다. 이거 하나 추가하는 겁니다. 자, 원상회복은 공동구 점용 예정자인 한전이나 케이티는 자, 공동구에 수용함으로써 자, 용도가 폐지되는 종전의 전기시설이라든가 통신시설 같은 경우는 자, 철거하고 이 도로를 원상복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공동구 안에 전기선이라든가 가스선이 들어가, 전기선이라든가 통신선이 들어갔으니까 지상에 있는 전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철거하고 도로를 원상복구하라는 거죠. 전시주 같은 것도 철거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건 아니니까 점용 예정자가 공동구 안에다가 뭐 전선이라든가 통신선을 깔았을 때는 이 용도가 폐지되는 종래의 공공설이 발생하기 때문에 공동구 안에 새로운 게 들어갔으니까 걔네들은 철거하고 도로는 원상복구해야 된다. 이 기준자 붙은 것들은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거죠. 우리 앞에서 도시계획시설의 설치 기준은 국토부령인데 이 공동구에 수용될 시설 이런 것들은 설치 기준 나왔으니까 국토부 장관이 정한다는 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동구 설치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이 설치 비용의 일부를 보조할 수 있다. 전부 그러시면 안 돼요. 국가나 특광시 군수가 설치 비용의 일부를 보조 융자할 수 있다. 요 일부란 말 한번 읽어보시고, 자, 공동구 설치를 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한 타당성 검토는 도로관리청이 공동구 설치 여부에 대해서 타당성 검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설치입니다. 내용이 좀 많죠. 팔 번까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공동구 관리는 아까 설치는 이백만 넘게 사업하는 시행자가 했는데 관리는 요 특광시 군수 이 도시의 장들이 관리한다. 다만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지방공사나 지방공단 같은 공기업이나 국토안전관리원한테 관리를 위탁할 수 있다. 원래는 여섯 명의 도시의 장들이 관리하는 건데 이런 지방공사나 국토안전관리원한테 위탁할 수 있습니다.
자, 공동구 안전유지관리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공동구 관리자는 오 년마다 안전유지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된다. 자, 아까 공동구 관리자는 자, 오 년마다 할 일이 있고 매년 하는 일이 있었죠. 자, 관리자가 오 년마다 안전유지관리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되고, 자, 공동구 관리자는 시설물 안전관리 특별법 적용해서 일 년에 일 회 이상 안전점검을 해서 문제가 있으면 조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에 일 회 이상 하는 것은 안전점검이고, 그 다음에 오 년마다 수립하고 시행하는 것은 안전유지관리계획이 되는 거죠. 자, 공동구 관리비용도 점용하는 사람들이 관리비용을 함께 나눠서 부담하는 겁니다. 자, 아까 공동구 관리자는 특광시 군수 여섯 명이고 공동구를 점용하는 사람들이 이게 아까 우리 한전이나 케이티입니다. 아, 아까 한전이나 케이티가 설치할 때는 점용 예정자고 공동구 관리할 때는 점용하는 자가 되어서 한전이나 케이티가 공동구를 점용해서 쓰고 있으니까 관리비용을 부담한다. 다만 이 부담 비율은 한전이 얼마 내고 케이티가 얼마 내고 이런 것들은 관리자가 정해주는 겁니다. 특광시 군수가 계산해주는 거고 관리비용은 일 년에 이 회로 분할 납부를 하여야 한다. 의무적으로. 이것도 기출문제만 나왔으니까 맞는 지문으로. 공동구 관리비용은 일 년에 이 회로 분할 납부하여야 한다. 의무조항으로. 자, 관리비용은 점용 예정자가 부담하고 부담 비율 계산은 관리자인 특광시 군수가 계산해 주는 거죠. 자, 공동구 설치 비용을 처음에 안 낸 사람도 뒤늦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허가받고 점용료 같은 돈을 내면 뒤늦게라도 공동구 설치 비용을 처음에 안 냈더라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우리 이제 광역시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광역시설도 기반시설인데요. 기반시설 중에서 광역적인 정비가 필요한 다음의 시설들이 이게 광역시설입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지 마시고 광역시설도 일단은 기반시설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까 사십삼 조에 따라서 설치하는 건데 기반시설 중에서 이 광역시설은 여기 써 있는 것들이 대표적으로 광역시설들인데, 자, 이런 게 있어요. 광역시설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 특광시군에 걸치는 거, 두 개 이상 특광시군의 주민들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거. 자, 우리 걸치는 거는요, 도로, 철도, 운하, 수도전기가스가 대표적입니다. 도로, 일단 눈으로 도로, 철도, 운하, 수도전기가스 읽어보세요. 자, 왜냐면 도로, 철도나 수도전기가스는 도시와 도시를 연결해서 계속 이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두 개 이상 특광시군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거에는 이런 항만, 공항, 자동차 정류장, 이런 장사시설, 장례식장 같은 거, 이 도축장이 대표적입니다. 자, 우리 항만, 공항, 인천의 공항이나 항만 또는 서울에 있는 무슨 장례식장 같은 것들, 장사시설 같은 것들은, 도축장 같은 것들은 도시 한 군데에 있는데 여러 주민들이 와서 이용할 수 있죠. 공항 같은 것들은. 그래서 이거는 두 개 이상 특광시군에 걸치는 게 아니라 공동으로 이용하는 것, 공동으로 이용하는 것. 도로, 철도, 운하, 수도전기가스는 걸치는 광역시설들. 근데 시험 문제에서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보세요. 광장, 녹지, 공원, 유원지가 광장, 공원 같은 거 둘 다 우리 이제 가족들끼리 놀러가는 공간시설인데, 이 공원 유원지는 공동으로 이용하는 거고 광장 녹지는 걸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하게. 그래서 광장 녹지하고 공원 유원지가 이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둘, 네 개 다 이게 공간시설들인데, 공원 유원지는 공동으로 이용하는 광역시설, 광장 녹지는 걸치는 거. 자, 또 하나, 또 하수도가 걸치는 건데 이 하수 종말 처리장은 제외한다. 이 하수 종말 처리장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하수 종말 처리장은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공동으로 이용하는 것, 나머지 하수도는 걸치는 겁니다. 자, 시험 문제를 한번 내보면 다음 중 두 개 이상 특광시군에 걸치는 광역시설이 아닌 것은 일 번 철도, 이 번 뭐 수도, 삼 번에다가 뭐 가스, 사 번에다가 광장 내고 오 번에다가 이런 공원 낼 수 있습니다. 자, 공원은 공동으로 이용한, 아니면 오 번에다가 이 하수 종말 처리장을 내시면 이것도 제외되어 있고 밑으로 내려가 있으니까 요거는 공동으로 이용하는 거로 봐야 되겠죠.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광역시설도 기반시설이기 때문에 광역시설의 설치도 이 사십삼 조, 아까 우리가 도시관리계획 결정하고 도시계획시설로 만든 다음에 설치하는 게 이게 원칙이에요. 자, 이것도 시험 문제에서 이십팔 회 때 나왔었죠. 광역시설의 설치는 뭐 공동구 설치 규정에 따른다 이렇게 잘못됐습니다. 그게 아니고 광역시설의 설치는 법제 사십삼 조 기반시설의 설치 규정에 따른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반시설의 설치 규정이 도시계획시설의 설치 규정하고 같은 말이니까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역시설의 설치도 광역시설도 기반시설이기 때문에 이 사십삼 조에 따라서 도시계획시설 설치 규정에 따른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광역시설을 관리할 때, 설치 관리할 때는 두 개 이상 특광시군에 걸치거나 두 개 이상 특광시군이 공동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특광시군수가 모여서 협약하거나 협의회를 체결해서 설치 관리할 수 있다. 다만 이런 협약이나 협의회가 구성이 안 될 때는 해당 지역이 두 개 이상 시군에 있는 지역이라면 도지사가 설치하는 경우도 가능하다. 이렇게 협약이나 협의회 체결이 안 됐을 때는 도지사가 설치할 수도 있고, 또 광역시설 중에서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 같은 것들은 이게 인천공항공사 이런 거 이럴 때는 법인 같은 걸 만들어서 별도로 설치할 수 있다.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일 때는 별도로 법인을 만들어서 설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앞에서 배운 거, 자, 도시계획시설을 설치하려면, 다른 말로 기반시설을 설치하려면 사십삼 조에 따라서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하고 설치해야 된다. 근데 경미한 기반시설은 도시관리계획 결정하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다. 자, 공동구는 설치 파트, 설치 의무지역 이런 거, 설치 의무자, 관리자가 있었죠. 그 다음에 광역시설의 설치관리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 네, 강의가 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강의하고 있는 거는 요 교재를 가지고 강의하고 있고, 요거는 제가 파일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 해설란에 밑에 그 유튜브 밑에 보시면 해설란에 그 주소 클릭하셔가지고 가셔서 다 받으시고, 구입 의사가 있으시면 책자로로 판매를 합니다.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기 때문에 이 책값이 좀 많이 올랐는데 이게 스프링 교재 하다 보니까 비용이 좀 올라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제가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학원 관계자들한테 얘기해서 나중에 구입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